적, 적 발견.
어, 어디?
니 따개비 쪽으로 간다. 이쪽쯤?
확인. 와, 야, 뭐야. 나 녹았어. 개새끼. 개새끼가 확실히 찍었지. 내가 확실히 찍었다고, 씨. 바로 확실히 찍네.
나래도 확킬 찍지.
아휴. 나 있다.
몇 명 남았어요?
열두 명.
열세 명.
오호, 오케이.
뭐,
아, 빵빵이 두 개 다 먹어. 와!
그거 안 넘어가서 온다.
아, 씨발, 존나 놀랐네. 아. 아, 아, 빵빵이 진짜 무슨 생각이 있냐, 진짜?
새끼가 어디, 형님을,
니가 죽인 거야. 니가 총 두 개 다 갖고 갔잖아.
발소리.
온다. 이 새끼가 어디, 씨.
나이스.
또 와, 이 새끼들아. 이 층 사운드.
하나 더.
오, 어, 일 층이었어. 어, 개 놀랐네. 어, 바로 피자 있구나.
야, 누가 살아남아 있냐?
바로 피자 있구나.
야, 누가 살아남아 있냐?
왔다. 반대편. 어, 형님 봤어요, 얘.
오케이, 오케이.
형님 팔 보였어요. 길 따라온다. 어어어. 와, 피봐. <laughs>
죽, 죽다 살았네.
와, 이거 삽, 삽 튀어서 살았다.
죽다 살았어.
삽 튀어서 진짜, 와. 형, 여기도 있어요?
오케이.
핑 다시 찍을 수 있어?
나이스.
한 놈 기절.
한 번 여기. 여기.
빵성아, 니가 본데 같이 푸시.
어, 이 새끼 빠졌나? 어디 갔어? 와, 이 새끼
뭐야?
존버.
치코리타 하고 있네. 아.
아, 나이스, 나이스. 다 닦아.
기절kill이야?
아, 그래?
음.
어?
잡았다.
야, 저 연사로 헤드 다 박는다고, 너?
딴 팀.
어디야?
핑.
아, 바로 붙었다.
그 오른쪽에 하나 더.
아, 됐다.
탄 없었어.
나이스.
나이스. 임재 괜찮은데요.
아, 그래?
예. 그래서 김재, 김, 임재 괜찮네. 이러고 나왔어요. <laughs> 임재 멘탈 챙기러 왔다. 이러니까. 아, 갑자기 차소리, 차소리 이러면서.
안 돼. 그럼 또 내가.
뭔가 이 집에 하나 있어.
어, 핑 찍어놨어.
저 죽인 놈 잡았어요?
아니.
아니, 그리고 여기 주먹 하나 명 있는데.
그 새끼 잡았어.
음, 내가 걔 쏠라 그런 건데.
이 집 안에 있는 거 조심.
이쪽에 볼게요.
어? 아, 여기, 여기.
아, 저 있다.
담벼락.
하나 확인. 내려올 수 있어요, 혹시?
여기. 네.
뒤에서도 붙는다.
어, 저 여기 나가는 거.
뭔가 이 집에 있다?
응.
어,
뒤에 붙는다. 이쪽, 이쪽 오세요.
셀퍼대 앞에. 나이스.
형님, 이쪽 봐야 돼요. 뒤쪽. 제가 바라보고 있는.
네.
뭔가 뒤에 조심, 뒤에.
구상, 구상 드릴게요. 오른쪽.
감사합니다.
어, 문
담벼락 바깥에 있다.
어, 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
열렸다, 문 열렸다.
으아, 씨발.
목표는 하나.
치킨.
똥까. 웰컴 백. 일로와, 씨발 새끼야.
나.
나이스.
더 죽여, 더.
<laughs>
어, 앞에 차에 사람.
깨비, 깨비, 깨비.